강의가 마컬에 대한 그 매력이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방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마컬만 한 가지만 제대로 내가 공부해도 상담 심리뿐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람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이것저것 많이 해보신 분들은 바로 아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이게 긴가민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렇게 우리 나연 대표님 같은 경우도 지금 박사 논문을 쓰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다양한 이것저것 진짜 안 하시는 공부가 없으세요. 예, 그런데 저렇게 말씀하신다는 거는 진짜 심리학 박사이신 분도 그래요. 여태까지 제가 수많은 도구를 활용해 봤지만 이 마컬만한 도구가 없다. 최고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도 이렇게 마음 공부까지 가르쳐주는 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이 정말 최고의 심리상담사가 되겠다 하면은 같이 해주셔야 돼요. 마음 공부를. 안 하면은 아무리 많은 다양한 공부를 해도 경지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거 진짜 명심하셔야 돼요. 자, 우리 선재 대표님.
네.